안녕하세요. GK 연불입니다. 이번 영상부터 해설로 여러분을 찾아뵈려고 합니다. 손가락 골절 부상 회복 후 첫 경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코너킥, 뒤쪽으로 올라오는 공, 헤더, 펀칭. 회복 후 첫 경기라 그런지 폼이 완전히 무너져 있습니다. 전혀 다이빙을 못 뛰는 모습. 골문 앞 혼전 상황, 수비수 걷어내지 못합니다. 흘러나온 볼 그대로 슛! 시야에 가려졌으나 정면으로 온 슈팅을 막아냅니다. 세컨볼은 오프사이드에 걸리네요. 좋은 선방. 강력한 땅볼 슈팅에 잡아내지 못하는 모습이 아쉽습니다. 왼쪽에서 땅볼 크로스, 커트하며 손으로 잡아내야 했습니다만 늦은 타이밍으로 어설픈 슬라이딩, 자칫 PK를 줄 수도 있었던 상황, 부상의 위험이 있었던 세이빙이었습니다. 쫄아서 못 일어나는 모습, 정말 위험했던 순간이었습니다. 끝까지 달려 공을 살려내는 상대팀, 수비수가 확실히 처리하지 못하면서 그대로 슛! 순간 밸런스가 무너지며 처리하지 못합니다. 그대로 들어갑니다. 자, 이번엔 1대1 상황, 각을 잘 좁히며 나가줍니다. 그대로 골라인 아웃. 자, 자세를 더 낮춰서 확실히 세이브를 해줬어야 하지만 무서워서 자세를 낮추지 못하는 모습이 안타깝습니다. 뒷공간 패스로 완벽하게 침투합니다. 그대로 슛! 바운드가 되는 공, 굉장히 까다로운 공인데요. 가까스로 쳐냅니다. 공이 어디로 흐르는지 시선이 따라가는 모습, 오늘 세이브 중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멋진 선방, GK 연불. 자, 좋은 찬스, 수비수 2명 사이로 돌파합니다. 좋은 돌파, 그대로 그대로 슛! 발끝으로 막아냅니다. 점점 폼을 끌어올리는 GK 연불입니다. 아주 가까운 거리였기 때문에 반응하기 쉽지 않았을 텐데요. 공에 집중하면서 잘 막아냅니다. 이번엔 1대1 찬스, 봉산 탈춤으로 상대를 막아냅니다. 공을 막으라고 했더니 춤을 추네요. 상대팀의 코너킥 찬스 올라옵니다. 수비수가 걷어내지 못하면서 그대로 슛! 골! 아, 다이빙을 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주저앉는 모습, 다이빙이 전혀 안 되네요.
자, 치고 달립니다. 치고 달립니다. 수비 벗겨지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 자, 접습니다. 1대1 찬스. 슛! 1차 선방. 아, 골이네요. 세컨 볼이 발 앞에 떨어지면서 그대로 골로 연결됩니다. 아쉬움에 몸부림치는 GK 연불 감전됐나요? 경기 종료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사이드 열립니다. 수비 조율해주는 키퍼. 공격수 뒤로 내줍니다. 오픈 찬스 그대로 중거리 슛! 끝까지 따라가서 손끝으로 세이브합니다. 기량 회복을 위해 노력을 많이 해야겠습니다. 오늘 아쉬운 모습을 보여준 GK 연불, 다음 경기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길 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